KCNTV 한중방송을 사랑해주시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서울 대림동에서 보내드리는 행복과 웃음을 전하는 이천희입니다. 오랜만에 애청자들과 만남인 것 같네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두 많이 힘드셨죠? 요즘 좋아지긴 했지만 아직도 안전한 사회적 거리를 두고 안전수칙 다섯 가지를 꼭 준수하도록 합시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파트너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KCNTV 한중방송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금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예전에는 특히 아침에는 항상 잠이 모자라서요. 자고 자도 덜 잔 것 같았고 또 그렇다고 일곱, 여덟 시간씩 자고 일어나서도 몸이 무겁고 피곤해서 아침 일어나기가 엄청 힘들었어요. 심지어는 남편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조깅하고 들어와서 아침 식사를 하시겠다고 하면 짜증이 날 정도였어요. 그런데 요즘엔 아침에 눈을 딱 뜨면 몸이 개운해서 방에서 스트레칭을 하고 나서 남편에게 식전에 마시는 음료수를 타서 드리고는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복도의 전등을 끄고 활기차게 아침을 시작한답니다.
네, 요즘은 좀 많이 좋아져서 외출도 하고 출근하지만 쉬면서 갇혀있던 몸이라 피곤할 때가 많았는데 이천이는 항상 생기발랄하고 힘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는 좀 긍정적으로 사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참 많이 힘들었습니다. 오랫동안 갇혀서 못 나갔지만 요즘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가까운 체육공원에서 산책도 한답니다. 예전 같으면 별일이 아닌 일이지만 나뿐만 아니라 실내에서 산책하시는 노인들을 볼 때마다 서로 모르는 사이지만 눈 인사를 건네곤 합니다. 살아있는 자체가 행복하고 또 아픔이 고통을 잊으면서 산다는 게 더 없는 행복인 것 같습니다. 편지, 편지는 모든 사람에게 행복을 선물하고 또 희망을 주는 좋은 마음의 글입니다. 서로 주고받는 아침 인사, 서로 공유하는 좋은 글. 여러분들도 살맛나는 세상을 살고 있으시죠?
네, 저도 지금부터는 자신의 몸을 챙길 때가 됐다고 생각하면서 건강에 좋고 면역성에 좋은 걸로 많이 챙겨 먹으면서 즐겁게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편지는 어떤 내용인지 참 궁금해지네요.
네, 궁금하시죠? 네, 갑자기 중국 안도에 계시는 전성남 선생님이 보고파지네요. 이 선생님이 이천이십 년에 첫 번째로 저에게 보내주셨던 편지가 생각나는데요. 지금은 비록 힘들지만 힘내세요. 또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으니까 많은 사랑을 받으세요. 참 따뜻한 아침 인사였습니다. 한 번도 얼굴을 뵌 적이 없는 이 선생님을 한중 방송을 하면서 알게 되었지만 저희 목소리가 또 저희 마음속에 우러나는 그 말 한마디가 청중들에게 힘이 되고 행복을 느낀다고 하니 저도 내심으로 행복을 느끼곤 합니다. 전성남 선생님은 중국에서 사업을 하고 계시는데요. 건강이 안 좋았지만 지금은 많이 회복되어서 하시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새 삶을 산다고 합니다.
저도 비상시기에 서로 얼굴은 못 보지만 동창들과 지인들 그리고 친척들과의 소통도 이 폰 하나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아프고 불편한 데가 많지만 이젠 이 나이가 되면 그럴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긴 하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많이 아프고 나서는 더 멋진 삶을 설계하면서 하루하루를 즐기면서 산다고 합니다. 오늘의 편지 내용은 여성의 날을 기념하여 따뜻한 글로서 여성으로서 엄마로서의 영광을 느끼면서 살도록 힘을 실어주신 중국 청도에 계시는 이성화 선생님이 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당신들은 가정의 유공자, 생로병사 인생법칙, 장수인들 어찌할꼬, 산은 옛산이로되 물은 옛물이 아니로다. 사십 년 전 당신들은 엄마가 아닌 처녀였습니다. 탐스런 사과 같은 얼굴, 앵두 같은 입술에 머루 같은 두 눈, 치렁치렁 양태머리, 하늘하늘 치맛자락, 말할 때는 햇님 같고 걸을 때는 물찬 제비 같고 웃을 때는 천사 같고 수줍어 할 땐 사랑의 화신 같았습니다. 천진난만한 그 시절, 연애 편지 한 장에도 가슴이 활랑활랑, 너울 쓰고 시집가는 꿈을 꿔도 얼굴이 홍당무디던 그 시절, 당신들이 그 이름은 자랑스러운 처녀였습니다. 당신들이 그 시절은 사랑스러운 처녀 시절이었습니다.
그네를 타고 하늘을 날면 별을 따고 싶었습니다. 길가에 말똥이 굴러도 웃고 싶었습니다. 웃음도 많고 부끄러움도 많았던 처녀 시절은 인젠 한두 장의 기념사진을 보아야 기억을 더듬을수록 희미해졌습니다.
추나 추동이 되풀이 되고 해와 달이 바뀌고 바뀌어 그때로부터 이십 년 후 그대들이 처녀 시절은 먼 과거사라 되고 생면부지 한 남자의 현처로 호랑이 같은 시부모의 며느리로 사랑하는 아들, 딸의 엄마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녀가 아닌 부녀로 여성이 아닌 엄마로서 살아야 했습니다.
위로는 시부모 공대에 소홀히 할 수 없었고 아래로는 어린 것들을 키우느라 여념이 없는데 남편이 뒷바라지에 남편이 눈살까지 맞춰야 했습니다.
시집살이는 천진난만한 웃음을 걷어갖고 바깥일, 집안일, 살림살이에 절어 요염한 처녀 어디 가고 함칠함칠 양태머리 어디 갔나. 그대들은 가정이란 울타리에 꽁꽁 묶이고 살림이란 숙명에 목이 메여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모든 게 변해갔습니다. 머루알 같은 두 눈엔 피곤기가 가득 차고 사과같이 탱글탱글하던 얼굴엔 한 줄, 두 줄 연륜이 생기고 물찬 제비같이 걸음걸이 요염하던 그 뒷모습 대신 삐어질 만큼 삐어지고 커질 만큼 커진 덩치에 머리는 더벅머리, 걸음은 터벅터벅.
수줍어서 웃을 땐 섬섬 억수로 입을 살짝 가리던 그 처녀 저리 가라 하고 언제 어디서라도 앙천대소하는 엄마의 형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힘들 때면 이를 악물어야 했고 억울할 땐 울분을 삼키면서 견뎌야 했고 슬플 땐 눈물을 흘리고 나서도 다시금 툭툭 털고 일어나서 밑도 끝도 없는 일손을 잡아야 했습니다.
가족들에겐 할 만큼 다 하지만 유독 자신에게만은 지독하게 각박하여 명품 화장품 하나도 못 사보고 인생의 황금기 중년을 흘러보냈습니다. 남성 동포 여러분, 까마득한 아내의 옛모습을 떠올리고 변모한 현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은 무엇을 생각하게 되지요? 참, 당신 그땐 예뻤었는데 당신 언제 이렇게 늙었지?
선우의 모습을 대조하고 겪어온 삶을 돌이키면 돌 같은 남편들이지만 그젯날 가엾는 아내 때문에 가슴 아파서 마음이 짠해지고 그런 아내를 두고 큰 소리 떵떵 쳐온 자신이 처사에 말없이 참회를 느낀답니다. 그래서 한번 꼭 껴안아서 도닥여 주고 싶고 그런 공신이 여태껏 내 곁을 지켜주어서 곤백번 고마워서 다시 한번 껴안아주고 싶었습니다.
힘든 일, 굳은 일에 쫓기고 가난과 병마에 시달리고 밑도 끝도 없는 자식 시발에 눈코 뜰 새 없으니 그 좋은 내 나이에 언제 한번 내 인생 못 살아보고 엄마로만 살고 주부로만 살았습니다.
이젠 인생 육십 고개에 올라서고 보니 귓민머리는 하얗게 세지고 얼굴에는 물결주름, 팔자주름이 어김없이 그려지고 아무개의 엄마가 아무개의 할머니로 전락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실로 용모의 아름다움은 하루아침 이슬로 사라지고 바친 것보다 차려진 것이 너무나도 적었던 당신들이 전반생에 심히 동정과 위로를 보내고 싶습니다. 당신들은 어머니이자 집이었습니다. 당신들 없이 어찌 슬하에 훌륭한 아들, 딸이 있으며 당신들 없이 어찌 온 가족의 행복이 있으며 당신들 없이 어찌 남편들이 당당한 오늘이 있었겠습니까? 당신들이야말로 세월이 모진 풍파 속에서 한 몸을 다 바쳐 한 가족을 굳건히 지켜온 손색 없는 유공자입니다.
이제부터 그대들은 잃어버렸던 내 인생을 진정 내 인생 내가 사는 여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그대들은 시어머니 편도 어머니 편도 아닌 오로지 내 편인 남편 사랑을 독차지하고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그대들은 뼈아픈 고통과 지극정성으로 나와, 낳아서 키워온 자식들과 그 자식들이 낳은 손주들이 효성에 받들려 천년을 누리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위급한 관두에 내 편이 있다는 걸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
당신을 만나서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고 함께 나란히 늙어가며 잡은 손 놓지 않고 이 세상 끝까지 함께 가려던 위대한 약속, 그 초심 변함없이 지켜드릴 겁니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기도 하지만 무정한 저 세월은 고장도 없답니다.
젊었을 때는 소털같이 많은 세월이라 말하지만 지금 우리 앞에 남은 시간은 금싸락같이 소중한 순간순간들입니다.
살다 보니 남보다 잘나서 성공한 게 아닙니다. 돈이 많아서 성공한 게 아닙니다. 내 몸이 건강한 게 성공한 것이고 좋은 세상에 살아남아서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다는 것. 그게 바로 성공한 것이고 그게 바로 승리한 것입니다.
오늘이 하루하루가 어제 날 돌아간 사람들이 그렇게 갈망하던 순간들입니다. 얼마나 고맙고 얼마나 소중한 순간들입니까? 만나고 싶은 사람 미루지 말고 만나야 합니다. 어찌 알아요? 오늘은 만날 수 있는데 내일은 못 볼 수도 있잖아요. 한 번 만나면 한 번 줄어드는 만남이라 생각하면 소중하지 않는 만남이 어디 있겠어요.
다니고 싶은 곳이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행장을 갖추세요. 가슴이 떨릴 때 여행이지 다리가 떨릴 때는 마음뿐이랍니다. 천하절승은 들어서 감상하는 게 아니라 내 눈으로 보고 내 가슴으로 느끼고 내 추억으로 만드는 거니까요.
하고 싶은 일 있으면 나이를 생각 말고 이제라도 도전해보세요. 이십 년이 흘러간 뒤에 아, 그때 시작해도 할 수 있었는데 하고 후회할 수도 있으니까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이른 때란 말이 있잖아요. 소풍 같은 우리 인생 이왕이면 여한이 없도록 웃으며 살고 누리며 살고 즐기면서 살아야죠. 목청껏 노래하고 마음껏 춤을 추세요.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오면서도 소홀히 했던 서로의 존재였다면 이제부터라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만약에, 정말로 만약에 어느 날 갑자기 나의 한 짝이 예고 없이 나의 곁을 훌쩍 떠나버린다면 어찌 나에게 속하는 파란 하늘이 꽃구름이, 푸른 산이 무새들, 푸른 바닷가의 금모래가 있겠어요. 고통의 심연 속에서 몸부림치고 맥없이 축 처진 어깨, 방향 없이 터벅터벅 방황하는 모습을 연상케 한다면 있을 때 잘해란 말이 천리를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된답니다. 있을 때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있을 때 고맙다고 말해주세요. 함께하는 부부로 남아주세요. 부부의 아름다움은 함께하는 데 있습니다.
고향 가족 여성 여러분, 당신들은 지난날 웃세대 공대에 정성을 다했고 자식들 양육에 사랑을 다했고 남편이 뒷바라지에 심혈을 다 바쳐왔습니다.
실로 가정을 위해 자신이 모든 걸 깡그리 바치고 가정의 오늘을 위해 마멸할 수 없는 공헌을 세운 유공자라 되기에 추호의 손색이 없습니다. 부디 화목한 가정, 극진한 사랑, 지극한 효성 속에서 자유의 나래를 펴시고 건강과 행운이 가득한 여생이 되길 두 손 모아 기원합니다. 귀댁에 부디 웃음과 행복이 찰찰 넘치길 삼가 기원합니다.
미숙한 글 끝까지 읽어주신 동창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이성화. 이천십구 년 삼월 칠일.
네, 지금까지는 이성화 선생님이 글이었습니다. 이 글을 읽는 순간부터 아, 이 글을 편지를 읽으면서 참 감격의 눈물을 어쩔 수 없네요. 예전에는 이 선생님이 손목시계란 수필을 보내주신 적이 있는데요. 문필이 아주 훌륭한 선생님이십니다. 이성화 선생님 고맙습니다. 동창생 가족 여성들을 생각해 주셔서 편지를 쓰신 글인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여성들에게 큰 힘이 되는 좋은 글 지어주셔서 더욱 고맙습니다. 저는 지금 행복을 붙잡고 최대한 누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저랑 함께 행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지금은 가정의 달 오월입니다. 꽃봉오리인 어린이날, 그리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모두 안전거리를 잘 확보하시고 애청자 모든 분들도 행복한 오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행복과 웃음을 전하는 이천희의 이천희.
오늘이 파트너 이금숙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